윗집 사업 망해서 쌤통이에요. 아파트 거주 중인데 윗집에 서른 살 정도 먹어배는 젊은 남자분이 혼자 살아요. 작년 여름 내내 안방에 웅웅대는 기계 소리와 진동이 느껴져서 에어컨 실외기 문제인 것 같아 참다 참다 에어컨 실외기 점검 한 번만 받아달라고 정중하게 부탁했는데
내가 왜요?
라고 말하고 문을 쿵 닫은 후로는 그대로 방치해서 여름 내내 옷방으로 쓰던 작은 방에서 잤어요. 경비실에 얘기해도 관리사무소에 얘기해도 그분들이 몇 번이나 찾아가 부탁해도 모른 척하고 나중에 문도 안 열어주더라고요. 그렇게 겨울이 오고 에어컨 소음이 없이 잘 지냈는데 이번 주부터 또 에어컨을 켜놔봐요. 똑같은 소음이 나요. 설상가상 오늘 화장실 천장 전체에서 물이 뚝뚝 새기 시작하네요. 관리사무소에서 보러 오셔서는 이건 윗집 화장실 바닥 방수 처리가 제대로 안 된 것 같다고 올라가시더라고요. 근데 몇 분 안 지나서 혀를 내두르며 내려오심. 벨 누르고 사정 말했더니 얼굴 잔뜩 찌푸린 채로 라고 말해서 그렇다고 했더니 또 문 쿵 닫고 들어가서 아무리 벨을 다시 누르고 두들겨도 반응이 없대요.
물이 샌다고요?
에어컨 실외기 소음 때문에 애먹을 때 보니 에어컨 실외기에서 발생하는 소음은 법적으로 층간소음이 아니래요. 아마 법적으로 문제없는 일이면 상관없다는 식인 것 같아요. 다행히 이분이 세입자인지 월세 사시는 분인지 집주인은 따로 있더라고요. 관리사무소 쪽에서 연락이 닿아 집 주인이 저녁에 와서 화장실 상태 봐주시기로 했어요. 저는 너무 화가 나네요. 오늘 관리사무소에서 올라갔더니 복도에 빈 박스를 그렇게 많이 쌓아놨다는데 공용공간에 그래도 되나 싶고, 사실 사람이 살다 보면 칼처럼 남들에게 피해를 안 줄 수는 없잖아요. 게다가 공동주택 살면 당연히 그럴 수 있고. 근데 저는 그 태도가 너무 화가 나는 거예요. 죄송하다. 에어컨 점검 받았는데도 소음이 난다. 이런 태도였으면 이렇게까지 화는 안 났을 것 같은데 태도가 기분 나쁘다고 생각하는 제가 꼰대인 건가요? 그냥 수리만 되면 되는 거고 저런 식으로 관리사무소 일하시는 나이 많은 분들 대하는 건 상관없는 건지 진짜 답답하네요. 오늘 집주인분이랑 만나면 층간소음이랑 누수에 대해서 얘기 좀 해봐야 할 듯 해요. 또 어떻게 말을 해야 하나. 휴.
후기.
이게 글쓴이에요. 지난주 밤에도 윗집 에어컨 실외기 소리에 못 자고 있는데 갑자기 타닥 타닥 하는 소리가 나더니 선풍기 돌아가는데 뭐가 부딪히는 소리 같은 거 있죠? 그렇게 탁탁탁탁 이런 소리가 한참 나더니 퍼퍼 하고는 실외기가 꺼졌어요. 한밤중인데도 조금도 조심하지 않고 샤시를 파기하는 소리가 들리더라고요. 저희도 창문 닫고 에어컨 틀고 있어서 목소리는 안 났는데 엄청 쿵쿵거리고 돌아다니는 거 보니까 빡쳤나 보더라고요. 오늘 경비 아저씨께 들었는데 그 집이 지난주 내내 에어컨 못 틀었고 오늘 기사 불러서 고쳤는데 실외기가 반쯤 고장난 상태에서 소음이 심한 상태로 계속 작동시키다가 아주 망가져 버렸대요. 어찌됐든 큰돈 주고 고쳐서 이제는 틀어도 소리 거의 안 나네요. 에어컨 고장 엔딩으로 층간소음 해결됐습니다. 쌤통이다.
추가.
그 하던 쇼핑몰도 장사 안 된다고 접었다네요. 아파트 더럽히지 말고 제발 밖에 나가서 돈 벌길.